22일에 진행된 미추홀구의회 2차 본회의에서 11개 안건이 통과됐습니다. 안건 중에서는 치매 관련 건의안이 포함됐는데요. 치매라는 단어가 시민들에게 거부감을 주는 만큼 대체 용어가 사용돼야한다는 주장입니다. 보도에 장윤아기자입니다.
22일 15일간 진행된 미추홀구의회 제273회 임시회 회기가 종료됐습니다. 11개 안건이 본회의에서 처리됐는데 그중 치매관리법 개정 촉구 건의안 또한 통과됐습니다. 건의안은 치매란 단어 대신 다른 용어로 대체한다는 내용이 골자입니다. 한 설문조사 결과 10명 중 4명꼴로 시민들이 치매란 단어에 대해 거부감을 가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오현 의원은 해외 국가의 경우 치매를 실지증, 인지증 등 병명으로 개정해 시민들의 치매 선입견이 줄어든 만큼 용어 변경을 해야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치매 인식을 개선해 시민들이 치매 조기 진단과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치매라는 한자어가 어리석을 치자, 어리석을 매자거든요. 가족들에게도 이렇게 이 용어로 인해서 모멸감도 주고 또 조기에 치료돼야 될 것인데 정신 이상이라는 치매 그 뜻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미추홀구의회 본회의에선 담배 판매 영업소 간 거리가 확대돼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현재 미추홀구 영업소 간 거리는 50m 이상으로 정해졌습니다. 김재원 미추홀구의원은 주민들의 건강보호와 담배 판매자들의 과열 경쟁을 피하기 위해 영업소 간 거리를 100m 이상으로 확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구민의 건강 증진 도모와 담배 소매인 간 과열 경쟁을 피하고 담배 소매인 간의 유통질서가 확립될 수 있도록 담배 소매인 영업소 간 거리를 100m 이상으로 확대할 것을.
한편 미추홀구의회 다음 회기는 오는 7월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